덴세츠노 스퍼 사이어진 브로리 행님, 네, 30탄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꼭 영상을 찍을 때 쓸데없는 그 방해하는 그런 것들이 많이 있어요. 짜증납니다.
戦闘民族とやらの力、とくと見せてもらおうじゃないか。
이치미 행님 효자예요, 효자. 카드 뽑히는 속도 보이죠? 재밌어. 이렇게 쭉 뽑혀주면 됩니다. 카드 드랍이 안 되면 우리 형 알죠? 예. 그리고 필살기 두 번 뽑습니다. 한번 피해주고 필살기 날리고요. 계산한 거예요. 요건 계산 못한 거고, 예, 요건 계산 못한 거예요. 예, 불멸로 맞아주겠습니다.
終わりだ。
레피 볼래요 말래요? 본다고요?
溢れろマイナスエネルギー、たっぷり味わえ。
알겠어?
うわとや、折りつけ、持ち上がれ、切り捨て、とどろけ、吹き飛べ。そしてこいつで前になれ。
우와,
この俺の力をすべて味わえるとは幸運なやつめ。
잘생겼어. 아주 잘생겼어요. 오케이? 30탄 마무리 하겠습니다. 클리어. 네, 젠카이 각세까지. 우리 이케맨 행님 오랜만에 또 다시 한번 하게 생겨버렸네요. 못해요 이제. 네, 사실 소리를 지르는 게 아니라 요 친구죠. 네, 옛날 이제 우리 행님, 근본 우리 행님이었죠. 반갑습니다. <laughs> 14성에 뭐 여러가지가 다닥다닥 달려 있고요. 공격 보너스 손오공 가족. 이 카카로토를 굉장히 싫어하는 친구예요. 타격카드 사이어진, 스바 사이어진, 강력한 적 있고요. 충격 속성에 요거는 카드 3장 부셔버리는 거. 카드 3장 이하인 경우 드랍 하나 하고요. 기력하고, 예, 카속도 붙고요. 좋아졌어. 이거는 전체 캐릭터한테 피해를 입히는 겁니다. 예, 뭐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멈춰서 알아서 보세요. 체력 버프, 강력한 적에, 예, 이렇게 멈춰서 보세요. 이렇게요. 타격같이 커치에 있습니다. 이렇게 있고요. 또 이렇게 있어요. 오케이? 예. 뭐 가겠습니다. 예, 갈게요.